안녕하세요, 금별입니다. 이번 영상은 두 편에 걸쳐서 툴루비크가 나오기 전 알아두면 좋을 만한 내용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로스트아크 PVP에 대한 기본적인 것과 툴루비크에 관한 전반적인 걸 이야기하고 다음 영상에서 각인, 보석과 같은 세팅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말에 있었던 로아온에서 올해 상반기 많은 컨텐츠 추가가 예고가 되었죠. 벌써 새로운 대륙 하나와 클래스가 출시가 되었고 다이렉트X를 비롯한 여러가지 편의성 개편 패치가 있었습니다. 당장 4월까지 엘가시아를 포함해 새로운 어비스 던전과 대규모 밸런스 패치까지 예고하고 있는데 물 들어올 때 이렇게 노저으면 된다는 걸 제대로 보여주고 있죠. 현재까지 공개된 로드맵에 따르면 이번 달 업데이트 핵심은 PVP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아시다시피 해외에서는 지금 PVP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좋은데 그동안 로스트아크를 해왔던 한국 유저 입장에서 PVP가 좋게 보이지 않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현재 로스트아크의 메인 컨텐츠는 군단장 레이드를 통해 스토리를 따라가는 PvE 중심의 컨텐츠이고 작년 한 해 4개의 군단장을 출시하면서 PvE에 많은 투자를 한 만큼 PVP는 상대적으로 소외받는 컨텐츠가 됐습니다. 이 정도면 PVP는 진짜 버린 게 아닌가 하고 생각할 때쯤에 PVP 카드를 다시 꺼내들었습니다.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은 PVP가 중심축에 있는 게임은 아니에요. 모험을 하건 뭐 스토리텔링을 하건 아니면 또 이제 같이 협력을 해가지고 뭐 레이드를 즐기든 뭐 이런 부분들이 약간 중심인 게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올해부터는 저희가 또 한국에서도 좀 PVP를 더 늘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뭐 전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뭐 시행착오를 걸치면서 좀 확장해 나가고 있어요.
로아 최초의 필드 PVP가 가능한 로엔 대륙이 빠르게 업데이트되었고 2월에는 다시 돌아온 로열 로더스와 함께 투쟁의 대지 툴루비크 패치가 예고되었습니다. 처음으로 테스트 서버까지 만들면서 PVP 부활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고는 있는데 일단 지금까지는 출시해놓고 고쳐나가 보겠다는 느낌이라 반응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지금까지 공개된 툴루비크 테스트 서버 영상을 보면 지금은 사라진 실말 요새전과 거의 흡사한 느낌을 받습니다. 과거 요새전을 했던 경험을 떠올려보면 평균 레벨이 높은 쪽이 이길 가능성이 큰 것은 사실이지만 PVP 경험이 많은 유저가 다수인 쪽이 이기는 경우도 많았어요. 특히 툴루비크는 48대 48의 대규모 전투이기 때문에 소수의 인원이 캐리하기 힘든 시스템이며 CC기와 강한 한방 스킬 연계를 통해 짧은 시간 안에 킬이 오고 가는 로엔 PVP의 특성상 자신의 스킬과 PVP에 대한 어느 정도의 이해만 있어도 충분히 1인분 이상이 가능한 시스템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PVP에 대한 기본적인 건 어느 정도는 알고 가야겠죠? 각 직업의 PVP skill tree에 대해서는 이미 좋은 글들과 영상이 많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PVP에서 가장 중요한 판정 시스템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로스트아크의 PVP 판정은 경직, 피격 이상, 상태 이상으로 총 3가지가 있습니다. PVP는 결국 이 3가지의 판정을 최대한 잘 활용해서 상대방을 잡아내는 일종의 가위바위보 싸움인데, 필드쟁은 대규모 싸움이기 때문에 혼자서 아무리 상대 스킬을 잘 알고 피한다고 하더라도 다수의 상대가 타이밍을 맞춰서 한 번이라도 상태 이상을 걸어버리면 내가 죽는 거고, 순간적으로 많은 상대를 경직이나 상태 이상으로 묶어놨다고 하더라도 다른 팀원이 와서 넉백으로 날려버리면 의미가 없어져 버리죠. 경직에는 약경직과 강경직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구분하면 약경직은 평타를 치거나 경직 면역이 아닌 스킬을 쓸 때 맞아도 경직에 걸리지 않는 것이고, 경직에 걸리면 강경직입니다. 건슬링어나 데빌헌터의 데스파이어 같은 핸드건 스킬 또는 블래스터의 Gatling gun을 평타로 무시하는 경우가 약경직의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강경직은 레이드를 하면서 경직으로 인해 스킬이 캔슬되는 상황과 같습니다. 아브렐슈드 4관문에서 큐브에게 밀려나지 않기 위해 경직 면역 스킬을 사용하는 것처럼 PVP 또한 강경직을 동일하게 막을 수 있습니다. 피격 이상은 스킬을 맞았을 때 넘어지는 경우입니다. 크게 보면 airborne, knockback, 다운 판정이 있으며 PVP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인 기상기와 연관된 판정입니다. 기상기는 한번 사용 시 긴 쿨 타임을 가지기 때문에 기상기 쿨이 도는 동안 피격을 당하게 되면 거의 죽는다고 봐야 하므로 상대방의 기상기를 쓰는 타이밍과 본인의 기상기 쿨 타임을 잘 생각하면서 피격 이상, 피격 이상 면역 스킬을 잘 활용하셔야 합니다. Airborne은 상대방을 제자리에서 공중에 띄워버리고 채공시간 동안 기상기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강한 스킬로 연계하여 상대방을 잡을 수 있으며, 넉백은 airborne과 비슷하지만 상대방을 날려버리기 때문에 우리 편이 많은 곳으로 상대방을 날려버려 연계할 수 있는 좋은 점도 있지만 반대로 상대방을 방생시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스킬을 사용해야 됩니다. 이러한 피격을 당하는 것을 막기 위해 피격 이상 면역을 잘 활용하면 생존율이 높아지며 대부분의 직업은 아이덴티티 스킬 사용 시 피격 이상 면역 판정을 받으므로 최대한 잘 활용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상태 이상은 공격을 당했을 때 기절이나 감전 등이 걸려 움직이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피격 이상 면역이 달린 스킬들, 우리가 잘 아는 강인한 투포를 채용하더라도 상태 이상은 걸리기 때문에 사실상 가장 상위에 있는 판정이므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상기가 남아있더라도 상태 이상이 걸리면 기상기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상태 이상 공격과 한방 스킬 연계를 당하면 로엔에서는 거의 확정적으로 죽는다고 봐야 합니다. 기절이나 감전, 공포, 지진과는 달리 동결 도중에는 피격 이상 면역 상태이기 때문에 동결이 걸린 상대를 바로 죽이지 못한다면 동결이 끝난 직후 바로 피격 스킬로 상대방을 띄워버리는 연계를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또 설명하겠지만 냉기수류탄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즉발로 상태 이상을 거는 스킬들도 있지만 아르카나의 Unlimited Shuffle처럼 대부분의 감전 스킬들은 시전 시간이 긴 편이기 때문에 같은 편이 어떤 스킬을 사용하는지 잘 보고 상대방이 상태 이상에 걸리기 전 날려버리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분별한 상태 이상에 걸리는 것을 막기 위해 상태 이상을 당한 후 약 6초 동안은 상태 이상 면역 상태가 되며 이때는 상태 이상이 걸리지 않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전 직업 공통으로 스페이스와 각성기에 상태 이상 면역이 있으며 워로드의 카운터 스피어와 같은 일부 스킬이나 아이덴티티 스킬에 상태 이상 면역 판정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스페이스 말고 피할 방법이 거의 없기 때문에 상대방의 스페이스가 빠진 경우 상태 이상 스킬을 노려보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상대방에게 판정을 최대한 많이 연계할 수 있는 직업이 무조건 유리한 거 아닌가 싶지만 이러한 불합리함을 방지하기 위해서 일정 시간 동안 과도한 판정을 당하거나 큰 데미지를 입으면 자동으로 다운이나 기상이 되는 저울 판정이 있습니다. 저울 상태에서는 피격 이상, 상태 이상 면역이 되며 이를 이용해 살아나갈 수 있습니다. 물론 저울 판정도 자세하게 들어가면 저울 판정을 역이용하여 상대방을 잡아내는 식으로 활용할 수 있지만 이 부분은 자세하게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판정에 대해 이것저것 알아보긴 했지만 평소 PVE 컨텐츠를 즐기던 대다수의 유저분들이시라면 이렇게 많은 것들을 다 생각하면서 해야 하나 싶기도 하고 새롭게 접하셨을 법한 내용들이 많아 당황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각 클래스들마다 사용하는 연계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으므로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PVP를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상대방이 어떻게 들어올지 감이 오기 때문에 부딪혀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없으시거나 굳이 이런 걸 다 생각하고 싶지 않다고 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피격 이상이나 상태 이상을 걸고 강한 스킬로 마무리하는 하나의 연계 패턴을 만들거나 상대방의 기상기 사용 여부만 체크해주셔도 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번 영상과는 다르게 이번엔 템포를 조금 올려서 진행을 해보았는데 어땠을지 잘 모르겠네요. 오늘 영상 내용과 관련해서 잘못된 점이나 영상 제작 관련 피드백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2편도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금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